자, 두 번째 시간은 뭐를 해볼 거냐면요. 어, 예전에 맛보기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실제적으로 이걸 많이 써요. 그러니까 사진을 가져와서 액자도 만들어 보고요. 안에 개체도 넣어 보고 뭐 말풍선 같은 것도 넣는 작업을 해볼 건데 어, 여기 교재에 지금 빠져 있어요. 그래서 어, 실무에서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서 보통 이렇게 만들고 이런 거를 이제 블로그 같은 데다 올리는 거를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 요번 시간에 배우는 게 포토스케이프에서 가장 많이 써요. 근데 교재에서는 빠져 있어서 한번 별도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강좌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포토스케이프를 실행을 하시고요. 자, 오늘 배우는 내용은 교재에 없습니다. 책을 덮으시고 별도로 메모하실 분들은 메모하시면서 합니다. 자, 포토스케이프에서 일 번이 사진 편집을 누릅니다. 네, 사진 편집을 누르시고요. 자, 여기에서 꾸미고 싶은 사진을 하나 갖고 오는데요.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남이섬이 있어요. 남이섬에서 어, 사진 크게 나왔던 저는 삼 번으로 한번 얘를 가지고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처음에 연습할 때는 저랑 똑같은 걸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자기 사진으로 하셔도 되고요. 자, 첫 번째 액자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액자 넣는 게 뭐냐면 여기 맨 밑에 액자가 있어요. 네, 액자가 이렇게 누르면 종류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액자를 한번 골라보세요. 이렇게 눌러서 음, 여기 보면 이렇게 뭐 슬라이드 메뉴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쭉 내려가서 지금 많이 쓰는 게 뭐 켈리 같은 경우도 이걸 많이 써요. 이런 식으로 켈리도 모양을 이렇게 낼 수가 있고요. 어, 지금 뭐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테이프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테이프 모양도 많이 쓰고 여기에서 얘를 이백 퍼센트를 하면 얘가 좀 두꺼워져요. 이렇게 참고를 알아두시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켈리를 해보겠습니다. 켈리 한 칠 번으로 해볼까요? 네, 그냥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켈리 칠 번으로. 네, 여기 둥근 사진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굳이 뭐 안 해도 돼요. 이런 거는 나중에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해보세요. 바깥에가 이렇게 둥그렇게 잘라지는 건데 굳이 안 해도 되고요. 자, 액자만 넣어 봤고요. 두 번째로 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 이런 것도 효과를 넣을 수가 있어요. 사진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세피아 톤으로 사진이 좀 더 바뀝니다. 음, 취소할 때는 여기 취소 단추를 누르시면 한번 돌아와요. 이렇게 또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오고. 네, 저는 지금 액자만 일단 넣어 봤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개체를 들어가 볼게요. 자, 개체에서 여기에 그 두 번째 하트 모양이 있어요. 여기 아이콘 모양이거든요. 여기에 가시면은 아이콘이 되게 많습니다. 아이콘이 많은데 지금 돛담배랑 어울릴 만한 아이콘이 뭐가 있는지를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돛담배랑 어울릴 만한 게 지금 얼굴도 없고 분장의 얼굴에서 얼굴에서는, 얼굴에서 좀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자, 지금 한번 요걸로 한번 넣어 볼게요. 아, 요걸로 한번 넣어 볼까요? 아니, 요걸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확인 눌러서요. 이렇게 갖다가 적당한 곳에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하나를 넣어 봤고요. 자, 돛담배에다가 만약에 그냥 단순하게 여기다가 말풍선을 하나 넣고 싶어요. 여기다 말풍선을, 음, 여기 보면 말풍선이 있습니다. 네, 여기를 눌러서 말풍선 종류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기본이. 얘를 누르면 종류가 엄청 많이 나와요. 이것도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 한번 보시는데요. 자, 이것도 자기가 많이 쓰는 거를 고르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많이 써요. 요거랑 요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요걸로 일단 해볼게요. 이렇게. 네. 자, 어, 여기가 뭐 돛담배라고 한번 해볼까요? 음, 지금 네, 이렇게 써봤는데 글씨가 안 보이죠? 글씨가 안 보일 때는 글씨 모양을 여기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목각 파임을 한번 바꿔볼게요. 크기를, 사진은 요거는 크기에 맞게 적당하게 조절하셔야 돼요. 이렇게 사진 크기에 맞게. 어, 그 다음 글자 색상을 흰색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해봤고요. 말풍선 색상도 바꿀 수가 있고 얘를 투명도를 조절하게 되면 뒷배경이 이렇게 보여요. 근데 저는 그냥 이걸로. 네. 말풍선 위치도 바꿀 수가 있고요. 음, 확인을 눌러서 이렇게 두껍게 약간 이렇게 크게 해서 돛담배 모양을 여기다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해봤고요. 음, 글자 크기를 좀 더 크게 해볼게요. 자, 더블 클릭해서 얘를 한 백으로 줘봅니다. 어, 지금 얘는 백이 안 들어가네요. 다시. 아, 지금 여기서는 최대 크기가 칠십이밖에 안 들어가요. 음, 최, 최대 크기가 칠십이밖에 안 들어가서 그냥 요렇게 해봤고요. 음, 여기다 이렇게 넣어봤고, 다른 거를 한번 더 넣어볼게요. 뭐, 아지랑이가 올라오게끔 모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그러면 개체를 들어가셔요. 개체를 들어가셔갖고 특수효과가 있어요. 특수효과에 가시면은 여기 밑에 이렇게 아지랭이 효과가 있는데, 어, 요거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고요. 크기 조정을 적당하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놔보고요. 이렇게. 다음 또 하나를 또 갖고 와서 다른 거를 이렇게 갖고 와서 크기 조정을 적당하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돼요.
네, 여기다가 다시 얘도 크기 조절을 해서 이렇게 갖고 오면 됩니다. 자, 만약에 똑같은 색을 하고 싶다 그러면 클릭한 다음에 여기 도화기가 있어요. 그럼 바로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초롱초롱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잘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반사광 같은 경우도 한번 넣어 볼게요. 반짝반짝 빛나는 거는 음, 요런 게 있습니다. 요런 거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햇빛 비치는 곳에다가 약간 모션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를 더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크게 조절을 한 다음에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두 개만 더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런 것도 이렇게 갖고 와서 음, 적당한 곳에다 크기를 조절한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서 넣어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꾸며 봤는데요. 자, 여기 예를 들어서 그냥 요거는 말풍선을 이용한 거고, 글씨를 어, 여기다가 하나 넣고 싶어요. 네. 예를 들어서 멋진 돛, 멋진 돛담배라고 한번 제가 써볼게요. 이렇게 두 줄로 한번 써볼 건데, 자, 이럴 때는 T하고 티티가 있습니다. T는 어, 글씨랑 크기가 하나로만 써져요. 그래서 티티를 보통 많이 씁니다. 이거는 색상하고 글씨가 예를 들어서 멋진 돛담배가 있는데 멋진을 빨간색, 뭐 돛담배는 파란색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크기도 다르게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많이 씁니다. 리치 에디터라는 것을. 자, 얘를 클릭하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멋진하고 엔터 친 다음에 돛담배라고 한번 써볼게요. 네. 어, 멋진 나루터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냥 나루터. 네, 나루터라고 해보고요. 물결 표시도 하나 해보고 이렇게. 자, 블럭을 잡아서, 블럭을 잡아서 글씨 모양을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색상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음, 핑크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 다음에 글씨는 그냥 나루, 나눈 고딕을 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파란색으로 한, 해볼게요. 이렇게 글씨 크기는 약간 좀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삼십육 정도로. 자, 확인을 일단 먼저 해보세요. 얼마큼 나오는지. 네, 확인을 했더니 생각보다 작아요. 그러면 엄청 크게 해야 되겠죠? 얘를 더블 클릭해서 멋진을 블럭 잡은 다음에 지금 보니까 육십 정도로 하고 나루터는 한 칠십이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네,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사진 크기, 사진 크기에 맞게 자동으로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거를 저장할 때는 원본에다 저장하면 그대로 덮어쓰기가 되니까 웬만하면 꼭 다른 이름으로 이용, 이용하세요. 보세요. 자, 여기에 저장을 누르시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있어요. 네, 이걸 눌러서 돛담배 이라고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빼기 일이라고 그냥 저장하셔도 돼요. 이렇게 공공삼 빼기 일 번 네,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음.
네, 하나를 만들어 봤는데 X를 눌렀다가 만들어진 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어, 요거는 본인 폴더, 내 컴퓨터를 들어가셔도 되고 노란색 폴더를 들어가셔도 돼요. 여기 가시면 본인이 좀 전에 받았던 곳이 있어요. 저장했던 방. 저는 F 드라이브에 평생학습관 어, 유씨십 예제방이에요. 저는 남이섬 방에다가 받아놨어요. 음, 지금 여기 있죠. 자, 이렇게 수정된 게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나오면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른 걸로. 자, 포토스케이프를 한번 눌러서요. 자, 이번에는 자기 사진이 있으면 자기 사진을 한번 도전해 볼까요? 자, 사진 편집을 누르시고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샘플 사진이 어, 요거를 오 번째 사진으로 한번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번에는 효과를 한번 먼저 넣어 볼 거예요. 자, 여기 뽀샤시 효과도 있는데 여기 필터가 아까 있었죠? 필터의 화살표를 누르면 필터의 화살표를 누르면 여기에서 어, 필름 느낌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필름 느낌에서 아그파 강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약간 이렇게 어두워진 걸 볼 수가 있어요. 다음 필터에서 종이 질감을 플로어로 하게 되면 꽃 무늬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네, 아, 이건 지금 잘 표시가 안 되는데요. 얘를 필터 효과에서요. 음, 그림 느낌에서 연필 모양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색연필화로 한번 해볼게요. 색연필화. 그러면 색연필로 그림 효과가 나타나는데 별로 안, 마음에 안 드네. 잠깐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연필화. 아, 연필화도 안 어울리네요. 어, 요거는 지금 다른 게 뭐가 어울려? 펜화도 있고 수채화. 아까 수채화 했었죠? 펜화. 음, 사진이 선택을 잘못했네요, 제가. 지금은 그냥 아까 했던 게 색연필화로 그냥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수채화 연필화. 네, 그래서 효과를 좀 낮춰서 네, 효과를 한번 줘봤습니다. 효과를 먼저 준 상태에서 요거는 이제 좀 약간 스케치한 효과가 나요. 색연필로 스케치하는 효과가 나타나고요. 액자를 뭐가 올릴지 액자를 하나 골라보겠습니다. 액자를 여러분들도 하나를 골라보세요. 오래된 사진이 어, 요거는 오래된 사진이 지금 잘 어울리네요. 오래된 사진이 잘 어울려서 어, 저는 이걸로 해봤고요. 그러면 여기에 오래된 사진 느낌이 따로 있어요. 여기 필터에 가시면은 오래된 사진이 있거든요. 여기서 육 번으로 한번 제가 해볼게요.
네, 그럼 이렇게 더 효과가 더 나타나는데 중복돼서 함, 효과를 없앴고, 약간 느낌이 어두운 느낌이 나게 하는 거는 여기서 어, 반디쿠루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반디쿠루. 네, 동그라미 잘 보이시죠? 눌러볼게요. 그러면 약간 이렇게 어, 옛날 흑백 사진이 나타나죠. 음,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잘 어울리네요. 네, 이렇게 먼저 디자인을 해봤고요. 자, 개체에 들어가서 개체에 들어가서 어, 지금 분위기가 목장이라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아이콘을 먼저 약간 무서운 사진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약간 폐가 느낌이 나는데요. 무서운 사진으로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약간 크기를 적당하게 조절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넣어봤고요. 자, 음, 말풍선을 이용해서, 네, 말풍선을 이용해서 종류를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를 여기서 고른 다음에 어, 아까랑 다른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번에는 그냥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다가 어, 목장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목장이라고 한번 해보고요. 확인 단추 눌러서 크기를 이렇게 조절해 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봤고요. 음, 딴 거를 아이콘을 이용해서 여기서 얘를 누르고, 네, 아이콘을 이용해서 다른 걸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 특수효과 같은 경우도 있고 숫자나 뭐 일러스트 이렇게 되게 종류가 많이 있어요. 여행도 있고, 네, 그래서 기타도까지 있는데 지금은 어울릴 만한 게 음, 연필 모양에서 느낌표, 하트, 분장. 자, 여기서 그냥 이모티콘 하나만 더 넣어 볼까요? 목장. 목장에 동물이 하나 있으면 좋은데 지금 동물이 마땅하게 여기 지금 등록되어 있는 게 없네요. 음. 아, 문방구를 많이 쓰니까 문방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문방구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봐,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이렇게. 네, 문방구를 이렇게 해보고, 자, 여기다 압정을 한번 두 개 박아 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지금 이런 압정을 눌러서 압정 모양을 이렇게 조정한 다음에 이렇게 돌려봤고요. 다음 또 압정을 하나를 복사해서 네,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조정해 봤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경기도에 있는 목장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경기도 횡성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티티를 누르고 여기다가 경기도 엔터 경, 띄우고 횡성 이렇게 해볼게요. 자, 색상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럭을 일단 전체 블럭을 잡아서 글씨를 다른 걸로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다른 걸로 바꾸고요. 블럭을 잡은 다음에 다른 색으로 한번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 모어 컬러라고 하는 거는 다른 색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색상을 명암을 먼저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명암, 명암 색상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나요. 네. 확인 버튼 누르면 네, 블럭을 이렇게 잡아서, 자, 근데 글씨가 작죠? 그러면 더블 클릭을 해서 얘를 칠십이 포인트로 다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사진이 너무 커서요. 자동으로 글씨 크기가 이렇게 조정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경기도 횡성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이런 거는 도형 같은 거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포토스케이프에서는 사진을 좀 더 아이콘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용해서 아기자기하게 꾸밀 수가 있어요. 어, 실무에서는 여기다가 보통 가격대 같은 거를 많이 입히고요. 그 다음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옷을 표현하게 되면은 뭐 남성 뭐 기장이 얼마다, 그 다음에 가격이 얼마라는 거, 세탁할 때 주의점 뭐 이런 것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음, 그런 식으로 참고해서 보시고요. 자, 얘를 꼭 저장할 때는 저장 단추를 누르고 꼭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지금 원본 사진에다가 뒤에다가 빼기 일, 빼기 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시는 게 제일 편해요. 저장하기가. 네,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음. 오늘은 개성있게 꾸미는 방법을 두 가지를 설명해 드렸는데 실무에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먼저 작업을 하고 나머지는 나중에 페이지라든가 이런 거를 또 이 차 작업을 합니다. 지아이에프 이미지도 마찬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 있는 아이콘을 이용해서 꾸며보세요. 음. 자, 두 번째 시간도 여기까지 마치고요. 삼월 삼일 날은 연습 문제를 먼저 풀어보고요. 시간이 남으면 배웠던 것을 한번 복습할 겁니다. 음, 어, 지금 이제 제가 보니까 그 동영상 녹화된 것을 보시고 실시간 강의할 때가 네 시에서 다섯 시인데 입장을 안 하시는 분들이 요번에는 좀 많이 계셨어요. 근데 어, 뭐 동영상만 보고도 웬만하면 충분히 따라오실 수가 있으면 굳이 입장을 안 하셔도 되긴 하지만 저희가 이제 규정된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세 시간에서 출석부 체크하는 것도 있고 영상에, 영상에 꼭 출석 체크하시고 시간이 되시면 꼭 네 시에서 다섯 시에 입장하셔서 본인이 질문할 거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 미리 메모해 놓으셨다가 거기 실시간 채팅방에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자, 삼월 삼일 날 오후 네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